백산거사입니다. 아, 오늘은 정말 한겨울날 이곳 경상북도 상주시 갑장산 팔백육 미터, 어, 저쪽에 보이는 저 상주의 명산 진산 팔백육 미터 바로 아래에 있는 갑장사에 제가 올라가고 있는데, 어, 여기서 직선거리로 약 어, 주차장에서 어, 계단을 따라서 약 어, 사오백 미터를 이렇게 올라갑니다. 숨이 아, 참 턱까지 타오릅니다. 바람도 많이 불고 며칠 전에 눈이 와서 아, 온 산천이 이렇게 설산으로 변해 있고, 여기는 이렇게 곤돌라를 이용해서 모든 짐을 나르는 곳입니다. 갑장산. 참 가을에 오면은 기가 막히게 좋겠습니다. 여기는 특히나 보니까 느티나무도 많고 단풍도 많고 아주 참 산세가 보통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 갑장산은 바로 정상에 바위, 이렇게 암반이, 바로 이렇게 암반이 우뚝 솟은 해발 팔백 미터의 그 상주의 명산 진산입니다. 이렇게 용흥사에서 어, 자동차로 어, 주차장까지 약 이 킬로미터 올라왔어. 주차장에서 지금 갑장산 정상까지는 한 시간 십오 분 정도 소요된답니다. 근데 바로 코 밑에 이렇게 갑장사가 있습니다. 따뜻한데 대연당 세웅선사의 부도탑이 이렇게 성탑이 있습니다. 산이 굉장히 웅장합니다.
성지순례는 이 계단 한 걸음 한 걸음이 내 건강의 보약이고 정신의 보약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계단 하나에 내 전금생의 업장이 이 눈이 녹듯이 녹아갈 것입니다. 이 좋은 날, 아, 숨이 턱 밑까지 차올라갑니다. 계단을 삼사십 분 이렇게 차고 올라오면 겨울날에는 곤돌라에 이렇게 모든 짐을 태워 올라옵니다. 제가 금생에 처음으로 소개하는 아주 귀한 곳입니다. 어떤 곳에도 소개하지 않았던 이 갑장산, 갑장사. 쉬었다 가겠습니다. 예전에 이 계단식 이 밭에다가 뭐 채소나 그 시절에는 푸성기나 그래 겨울에 김장 끓이는 이곳에 심어서 스님들이 드셨던 그런 아주 계단식 밭입니다. 자, 이렇게 거의 산 정상 위에 참 대단한 기도처입니다. 물이 없으면 못 살 건데 여기도 물이 나, 나서 이렇게 스님이 사실 겁니다. 도른 입구에 작은 해우수가 이렇게 지키고 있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어디서 왔어? 어디로 가는가? 도대체 어머님 자궁에서 나오기 그 이전은 나는 어디 있었던가? 그리고 이 몸이 다 지수화풍으로 돌아가면 어디로 갈 것인가? 나무아미타, 나무아미타, 나무아미타. 고요한 암자 같은 정말 참 귀한 곳입니다. 그냥 저절로 고개가 숙여집니다. 거의 산 정상에 이렇게 귀한 갑장사가 있습니다. 참 맑고 너무너무 고요하고 귀한 기도터입니다. 갑장사 이 삼층 석탑이 그 성보이기도 하고 문화재입니다. 갑장사 삼층 석탑은 대한민국 경상북도 문화재 자료로 지정되어 있는 아주 귀한 성보입니다. 작은 삼 층 석탑이 너무나 이쁘게 아름답게 이렇게 탑신까지 이곳까지 와서 이렇게 훼손해야 될 이유가 있었습니까? 중간에 탑신은 아, 그 하나 둘 세 개를 가렸습니다.
갑장사 현판이 아주 참 스님 이런 곳에도 이렇게 위대한 한국의 그 정신문화, 불교, 불법성, 우리가 법을 정법을 이어가는 이 위대한 참 이 공부를 하는 스님께 이 눈밭에서 삼배를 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불전함이나 불사나 보시는 정말 마음으로 우러나와서 해야 되겠지만, 정말 이런 곳에 스님이 사시는 곳에 정말 귀한 불사금을 이렇게 두고 가야 됩니다. 제가 작년 가을날 팔공산 진불암에 가서 정말 스님하고 인연이 돼서 제가 천사백 년 만에 정기불사를 제가 시작하여 아, 지금은 그 절반 정도의 그 많은 건선을 해서 인연을 맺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칠곡의 언덕 위에 아울렛 이동준 회장님께서 나머지를 다 보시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 마친 거나 마찬가지만, 그러나 저 개인적으로는 많은 분들을 더 인연을 맺어주기 위해서 제가 참 지금도 곳곳에 제 그 인연 따라 불연 따라 인연을 맺어주고 있습니다. 야, 참 이 갑장산이 여기 한번 보세요. 탁 위에 정확하게 거의 정상 부위에 저렇게 암반으로, 아, 어째 보면 입석대 같기도 하고 어째 보면 정말 천불 천탑 같습니다. 아, 참 귀한 곳을 제가, 그래 사람이 조금 힘들고 정말로 정말 힘들더라도 어느 곳은 고행이 아닌 게 있습니까? 삶 자체가 눈을 떴다는 것 자체가 고행인데, 그래서 이렇게 귀한 곳을 금생에 제가 처음 찾아왔고 또 처음 소개합니다. 어, 눈이 빠집니다, 여기는.
아주 눈사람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상주의 진산, 명산 갑장산, 갑장산 바로 정상 턱 밑에 이렇게 갑장사가 있고, 아, 여기도 아, 우백호에, 그러니까 범의 그 머리통에 제가 올라왔는데, 아, 이렇게 소원탑이 두 개나 있습니다. 그래, 갑장산이 참 명산은 맞습니다. 그래, 갑장사가 천하의 기도처인 것은 참 사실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렇게 갑장산 정상에서 좌청룡이 이렇게 뻗어서, 아, 정말 대단합니다. 그리고 내백호가 이렇게 보세요. 머리가 와, 포효하는, 그러니까 두루 다 갖추었습니다. 그러니까 천하의 길지 명당으로, 그래, 기도처로. 그러면 뭐냐 하면은 이곳에서 기도를 하는 분들은 수명장수, 몸이 아픈 분들은 적득히 잘 것이고, 그리고 사업자는 이런 곳에 와서 우백호가 이렇게 힘이 있는 곳은 정말 사업이 잘 되고 밥벌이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탑이 이렇게, 아, 돌탑을 이렇게 소원탑을 쌓아두었습니다. 제가 올 정초의 기도를, 이 성지순례를 두 번째 상주를 삼아서 이 상주 고을에 왔습니다. 혼자 이렇게 성지순례를 차에 차를 타고 오면서 염불 놓치지 않고 이렇게 기도처에 오면서 염불을 놓지 않고 간절히 염송하면서 이렇게 오는 이 길이 너무 행복합니다.
법당에 참배하겠습니다. 참 귀한 곳으로 왔습니다. 아, 제가 대한민국에서 지금까지 친견했던 최고의 걸작 관세음보살을 모셔놓은 것 같습니다. 말문이 막힙니다. 대한민국 성보, 이 아름다움의 백산거사는 말문을 막았습니다. 이렇게 거룩한 곳, 대한민국 경상북도 상주시 갑장산 정상 아래 갑장사에 이렇게 와서 오늘 관세음보살을 친견합니다. 이 갑장사의 위대한 불사에도 고개를 숙이지만 이 거룩한 부처님의 상호를 보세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아름답고 가장 조형미고 모든 것이 다 갖춰져 있는 관세음보살님이 놔주셨습니다.
위대한 관세음보살이시여, 정금성에 지은 모든 업장 소멸해 주시고 저와 불연으로 맺은 모든 분들 건강 수명장수 무장무애 복덕구족하는 일마다 소원 성취하시고 몸이 아픈 분은 즉득 쾌차하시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그리고 또한 구십에 가까운 제 노모께서 병원에 입원해 계십니다. 부디 건강하게 회복해서 집으로 들어가서 백년해로하게 해주시기를 정말로 이 자식이 간곡히 관세음보살 전에 머리 숙여 삼배 올리면서 기도 올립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관세음 보살. 참, 이 정말 <laughs> 이 손바닥만한 이 전각은 도대체 어떤 전각일까요? 야, 여기에 제 느낌상 용왕 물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 산꼭대기에 물이 있으니까 살지요. 참 거룩한 곳입니다. 그 갑장산은 참 전각 하나하나 스님께서 이렇게 깔끔하고 선이 정갈하게 이렇게 참 모셨습니다. 아, 참 아름답습니다. 저 뒤쪽에 신호대 한번 보세요. 야, 그러니까 어떤 태풍이 오더라도 비가 수백 미리가 오더라도 산이 절대로 다치지 않습니다. 저 신호대가 저렇게 물고 있었어요. 야, 참 이 아름다운 곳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참, 금생에 정말 부처님 인연이 있는 분, 대한민국 경상북도 상주시 갑장산 아래 갑장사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나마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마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마미타불 관세음보살.